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가 알려주는 주식 시장 예감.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경제 뉴스, 특히 미국의 주식 시장 소식을 쉽고 재미있게 전달해 드릴게요. 전 세계에서 똑똑한 투자 전문가들이 모여있는 제이피모건과 모건스탠리라는 큰 회사들이 이천이십육 년에 주식 시장이 대박 날 거야 하고 소리치고 있거든요. 여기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 고맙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에스앤피 오백이 팔천까지. 먼저 제이피모건 이야기부터 들어볼까요? 이 회사는 미국의 대표 주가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이 이천이십육 년 말에는 칠천오백까지 오를 거라고 예상했어요. 칠천오백이 뭐 대수냐 싶겠지만 지금보다도 무려 십 퍼센트 넘게 더 오른다는 아주 좋은 소식이에요. 제이피모건이 이렇게 예상하는 이유는 딱 세 가지입니다.
기업들이 돈을 엄청 많이 벌 것 같아요. 두 자릿수 이익 증가, 회사들이 벌어들이는 돈이 쑥쑥 늘어날 거라는 든든한 믿음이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갈 거예요. 미국 중앙은행이 이자율을 낮춰주면 돈 빌리기가 쉬워져서 기업 활동이 활발해지고 주식 투자가 늘어나거든요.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거예요. 지금 에이아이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잖아요.
제이피모건은 에이아이 덕분에 회사들이 돈을 더 많이 벌게 될 거고 이 효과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고 말해요. 그리고 정말 놀라운 예측은요. 만약 중앙은행이 금리를 생각보다 더 많이 내려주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무려 팔천 포인트까지도 넘어설 수 있대요. 대박 예측이죠? 다음은 모건스탠리 이야기예요. 이 회사는 일 년 뒤 에스앤피 오백이 칠천팔백까지 오를 거라고 예측했어요. 제이피모건처럼 엄청나게 밝은 미래를 보는 거죠.
모건스탠리는 지금이 바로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잠깐 주춤하거나 조금 내려갈 때가 있었죠. 이 잠깐의 하락은 조정이고 이 주춤한 시기가 곧 끝날 거라고 보고 있으며 지금 주식이 조금 싸졌을 때 더 많이 사두는 게 좋습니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이들의 믿음도 역시 중앙은행의 금리 인하와 함께 경기 소비재, 헬스케어, 대형은행, 공장 관련 회사 등 다양한 분야의 주식이 골고루 올라갈 거라고 봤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제이피모건은 칠천오백에서 팔천 포인트, 모건스탠리는 칠천팔백 포인트로 이천이십육 년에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좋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어요. 이들의 희망적인 예측은 에이아이 덕분에 회사들이 돈을 잘 벌고 나라가 이자율을 낮춰서 도와줄 것이다 라는 두 가지 큰 기둥 위에 세워져 있답니다. 현재 시장이 잠깐 흔들릴 때 이것을 위험이라고 보기보다는 더 많이 살 수 있는 기회로 보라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네요. 매우 낙관적이네요. 그래도 전망과 예측은 틀릴 수 있으니 우리는 리스크 관리하면서 투자해야겠습니다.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거듭 부탁드리며 시청 고맙습니다. 정보 전달로 결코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